내 간이 나한테 맞는다고 생각했었는데 그런데 이렇게 형편없다니 참 한심하구나. 고성희가 날카롭게 비웃으며 은호를 바라보는 순간 은호는 숨이 막히는 듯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은호는 좌절하지 않았습니다. 분노가 차올랐죠. 뭘 그렇게 당당하게 말해요? 제가 왜 이렇게 이용당해야 하는 거죠? 은호가 목소리를 높이자 고성희는 차갑게 웃으며 한 걸음 다가왔습니다. 이제 와서 화내? 내가 누구인지 넌 내 딸이라는 걸 잊은 거야? 은호는 눈이 휘둥그레지면서도 분노로 얼굴이 달아올랐습니다. 딸이라고요? 그게 당신이 나를 이렇게 이용해도 된다는 뜻이에요? 저는 사람이라고요. 그냥 도구가 아니라고요. 고성희는 냉정하게 웃음을 되찾고 은호에게 다가서며 날카롭게 말했습니다. 맞아, 내가 내 딸이라는 건 사실이지. 그래서 널 선택했어. 내 간이 나와 가장 잘 맞는다고 생각했거든. 그런데 이렇게 약하다니 계획이 틀어졌군. 은호는 화를 주체하지 못하고 목소리를 떨며 맞섰습니다. 당신, 제가 도와줄 수 없다고 해서 이렇게 함부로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제 몸 상태 때문에 계획이 틀렸다고 해서 제가 무력하게 취급당해야 해요? 고성희는 은호의 분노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날카로운 시선으로 속삭였습니다. 화낼 필요 없어. 넌 내 딸이니까 이렇게 솔직하게 나를 자극하는 거지. 그런데 내 간 상태가 이래서 내가 기대한 만큼 도움을 줄 수 없겠군. 은호의 간 상태는 선천적으로 기능이 약간 떨어지는 체질이었고 최근 스트레스와 불규칙한 생활 때문에 간 수치가 불안정해진 상태였습니다. 고성희는 은호가 직접적인 기증은 불가능하다는 것을 알면서도 존재 자체가 계획에 영향을 미치는 변수라고 계산하고 있었죠. 내 간이 나한테 맞지 않다니 참 한심하군. 하지만 걱정하지 마. 다른 방법이 있으니까. 고성희가 날카롭게 말하자 은호는 순간 숨이 막히는 느낌을 받았는데요. 하지만 좌절은 없었습니다. 오히려 분노가 치밀었죠. 다른 방법이라고요? 무슨 뜻이에요? 은호가 단호하게 물었고 고성희는 냉정하게 입꼬리를 올리며 답했습니다. 내 간이 기대만큼 좋지 않다면 계획을 수정해야지. 그래서 내가 과거에 준비해둔 존재가 있지. 은호는 눈을 크게 뜨며 긴장했습니다. 존재요? 고성희는 차갑게 웃음을 지으며 천천히 말을 이었습니다. 내가 나를 도와주지 못할 경우 내 생명을 지킬 다른 후보가 필요했지. 그래서 나는 오래전 보육원에서 영나를 데려왔어. 내 간이 부족하다면 그녀가 내 계획을 이어갈 거야. 은호는 분노로 얼굴이 달아올랐습니다.
영나라고요? 당신이 왜 그녀를? 그게 무슨 뜻이에요? 당신이 나를 이렇게까지 이용하려 했다면 그녀까지. 맞아, 내 간이 충분치 않으니 그녀가 내 선택이 되는 거지. 내 생명을 지키기 위해선 최적의 방법을 선택할 수밖에 없어. 고성희의 목소리는 차갑고 말 끝에는 계산된 냉혹함이 묻어났습니다. 은호는 숨을 고르며 단호하게 대답했습니다. 당신 제 삶과 선택을 이렇게까지 무시하면서 어떻게 사람을 도구로만 생각할 수 있어요? 전 절대 당신 계획에 협조하지 않을 거예요. 아무도 아무것도 강제로 결정할 수 없어요. 고성희는 잠시 은호의 단호함을 관찰하다가 냉정하게 웃음을 되찾았습니다. 흥, 네 의지도 대단하군. 하지만 계획은 이미 오래전부터 준비되어 있었어. 내가 네 계획에 협조하지 않아도 영나가 대체할 거니까. 은호는 단호히 맞섰습니다. 그렇다고 해도 저는 절대 굴복하지 않아요. 설령 간을 줄 수 없더라도 제 마음과 선택까지 강제로 결정할 수 없다는 걸 기억하세요. 고성희는 은호의 말을 듣고 잠시 당황했지만 이내 냉정하게 계획을 재조정했습니다. 은호가 직접 도움을 줄 수 없는 현실을 받아들이면서도 심리적 압박과 전략적 변수로 은호를 계속 흔들 계획이었죠. 좋아, 그럼 이렇게 해보자. 내가 내 계획을 거부하면 내 계획은 영나를 중심으로 진행될 거야. 내 생명을 지키는 건 중요하니까. 하지만 넌 알아도 내 의지가 나를 막을 순 없다는 걸. 고성희의 목소리는 날카로웠지만 은호는 한 발짝 물러서면서도 단호하게 눈빛을 맞췄습니다. 당신이 누구를 쓰든 저는 제 선택을 지킬 거예요. 제 몸과 마음은 당신 것이 아니에요. 그 순간 별장 안의 긴장감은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은호의 분노와 단호함, 고성희의 냉혹한 계산과 전략적 압박이 얽히면서 시청자는 은호가 어떻게 자신의 권리를 지키고 고성희의 계획을 흔들어 놓을지 손에 땀을 쥐고 지켜볼 수밖에 없었죠. 고성희는 은호의 반발에도 불구하고 계획을 이어가며 영나를 활용한 새로운 변수까지 준비한 상태였습니다. 영나가 창밖을 바라보며 천천히 중얼거렸습니다. 오늘따라 하늘이 참 흐리네. 고성희는 옆자리에 앉아 차분하게 말했습니다. 그래, 흐린 날씨는 기분까지 무겁게 만드는 것 같지. 그런데 오늘은 날씨 얘기보다 중요한 이야기를 해야 할 것 같구나. 영나는 고개를 들어 엄마를 바라보며 약간 긴장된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무슨 얘기예요, 엄마? 고성희는 숨을 고르고 천천히 말을 이어갔습니다. 사실은 내가 아파. 내 몸 상태가 좋지 않아. 그래서 솔직하게 말하려고 해. 내가 널 고아원에서 데려온 이유, 이제야 설명할 수 있겠구나. 널 사랑하기 때문에, 그리고 필요할 때 널 지킬 수 있도록 준비한 거야. 영나는 순간 눈이 휘둥그레지며 당황했습니다.
엄마, 그게 무슨 뜻이에요? 고성희는 한 걸음 다가와 진지하게 속삭였습니다. 영나야, 내가 아파서 간이식을 받아야 하는 상황이야. 내가 내 딸이니까 내 간 상태가 조건에 맞으면 내 생명을 지킬 수 있어. 내 부탁을 들어줄 수 있겠니? 영나는 처음에는 당황하고 떨렸지만 고성희의 진심 어린 눈빛과 말투에서 거부할 수 없는 무게를 느꼈습니다. 영나가 잠깐 말을 잇지 못하고 찻잔을 내려놓는 사이 성희의 눈빛이 차갑게 바뀌었습니다. 영나의 얼굴은 창백해졌는데요. 순간 그 침묵이 별장 안을 더 무겁게 만들었습니다. 영나야, 왜 그렇게 망설여? 성희가 표정을 숨기지 못하고 물었는데요. 영나는 고개를 살짝 숙이며 작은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엄마, 이게 제가 생각한 그런 사랑만은 아닌 것 같아서 제가 좀 더 생각해도 될까요? 그 말에 성희의 미소는 곧 사라지고 입가에 싸늘한 선이 생겼습니다. 성희는 의도적으로 천천히 몸을 일으켜 영나 쪽으로 걸어왔습니다. 생각? 넌 항상 생각만 하더구나. 생각만 하다 중요한 걸 놓치는 타입이야, 영나야. 영나는 불안에 손가락을 비비며 제가 엄마를 사랑하는 건 사실이에요. 하지만 제 몸과 제 삶을 함부로 결정해달라는 건 불편해요. 라며 또다시 머뭇거렸습니다. 그때 성희가 본심을 드러냈죠. 목소리가 낮아지고 예전의 다정함은 모두 사라진 채로 성희는 냉정하게 말했습니다. 좋아, 내가 그렇게 계속 우유부단하면 내가 내 미래를 정해주지. 내가 내 말 안 들으면 널 다른 집으로 시집 보낼 거야. 내가 원치 않는 곳으로 보낼 거고 거기선 내가 지금처럼 제 마음을 간단히 거부할 수 없을 거고. 영나는 그 말에 숨이 멎을 뻔했습니다. 뭐라고요? 시집 보내요? 엄마, 그건 너무해요. 목소리가 떨렸는데요. 영나는 순간 자신이 정말로 고아원에서 데려온 사람이라는 사실과 성희가 언제든지 자기 삶을 결정할 수 있다는 현실을 다시 떠올렸습니다. 성희는 더 다정하게 웃는 척하며 덧붙였습니다. 난 너를 사랑해. 그래서 널 지켜주려 했지. 하지만 부모로서 책임도 있어. 내가 협조 안 하면 널 편하게 봐줄 사람은 많지 않아. 널 잘 보살펴줄 좋은 집으로 보내줄 수 있어. 내가 거부하면 내가 정한 곳으로 보낼 뿐이야. 이해하겠지, 영나야? 영나는 분노와 공포가 뒤섞인 표정으로 성희를 바라봤습니다. 분노는 올라오지만 동시에 작은 목소리로 그렇게까지 하실 수는 없잖아요 라고 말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영나의 내면에서는 두려움이 팽배했는데요. 정말로 내가 원하는 선택을 할 수 있을까라는 의문과 엄마라는 존재가 내 운명을 쥐고 있다는 사실이 그녀를 옥죄었습니다. 성희는 그 반응을 즐기는 듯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내가 할 수 있어. 너를 데려온 건 내가 널 지배하기 위해서였지 단순한 친절이 아니었어. 내가 내 뜻대로 움직여주면 내 삶은 내가 돌봐줄 테고 안 그러면 내 선택권은 다른 사람이 대신해줄 거야. 영란은 눈앞이 흐려졌다가 이내 결심하는 표정으로 숨을 길게 내쉬었습니다. 엄마, 저는 제가 필요한 방법으로 도와드리겠다고 약속할 수는 없지만 엄마가 이렇게까지 절 위협하는 건 옳지 않아요. 저는 제 삶을 지킬 거예요. 영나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단어 하나하나에는 굳은 결기가 담겨 있었습니다. 성희는 그 말을 듣고 한동안 침묵했다가 냉정한 목소리로 경고했습니다. 그래, 내가 그렇게 말하는구나. 그럼 지켜보자. 내가 내 방식대로 움직이지 않으면 내가 다음 수를 둘 뿐이야. 넌 선택권이 있다고 믿겠지. 하지만 선택의 여지는 내가 만든다는 것도 잊지 마라. 영란은 숨을 고르며 눈을 감았다가 다시 뜨며 속으로 다짐했습니다. 엄마의 사랑이든 엄마의 협박이든 난 내가 선택한 삶을 포기하지 않을 거야. 겉으로는 어쩔 수 없이 고개를 끄덕이는 척했지만 마음속에서는 반격할 방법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저녁 별장 복도에선 성희가 만족스런 미소를 지우지 못했고 영란은 어쩔 수 없이 복잡한 감정을 안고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성희는 계획대로 영란을 준비시키기 위한 절차를 밟기 시작했습니다. 차 안은 조용했고 창밖으로 흐르는 가로등 불빛만이 두 사람의 얼굴을 희미하게 비췄습니다. 영란은 손가락을 꼼지락거리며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영나야, 왜 이렇게 심각한 표정이야? 오늘 무슨 일 있었어? 지환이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영란은 잠시 눈을 감았다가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사실 엄마가 저한테 간이식을 해달라고 하셨어요. 지환은 순간 숨을 멈추고 영란을 바라봤습니다. 걱정과 놀람이 교차했죠. 그래, 그래서 지금 내가 이렇게 걱정하고 있는 거구나. 조금 더 생각해보는 게 어때? 충동적으로 결정할 일은 아니잖아. 영란은 고개를 흔들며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아니요, 엄마 말은 항상 들어왔어요. 저는 한 번도 거역한 적 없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할 수 있는 한 엄마를 도와야 해요. 지환은 손가락으로 핸들을 살짝 만지작거리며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영나야, 이건 좀 심하잖아. 내 엄마가 너무 강압적이야. 내 선택을 이렇게까지 막는 게 부모가 할 일 같아? 영란은 머리를 떨군 채 조용히 말했습니다. 하지만 엄마가 저를 사랑하는 건 알거든요. 그래서 지환은 갑자기 손을 들어 영나의 손을 잡으며 눈을 크게 떴습니다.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이렇게까지 강요하는 거, 그게 바로 그루밍이야. 내 마음과 의사를 무시하고 자기 뜻대로 움직이게 하는 거라고. 영나, 내가 아무리 순종하려 해도 이건 옳지 않아. 영란은 눈을 크게 뜨고 잠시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떨리는 목소리로 속삭였습니다.
그런 걸까요? 제가 엄마를 위해서만 생각했는데. 지환은 부드럽지만 단호하게 눈을 맞추며 말했습니다. 응, 현실이 그렇다는 거야. 내가 착하게 행동한다고 해도 엄마가 이렇게 강압적이면 너를 위해서가 아니라 자기 계획을 위해 널 이용하는 거야. 나는 그게 너무 화가 나서 참을 수가 없어. 영란은 떨리는 숨을 고르며 다시 물었습니다. 그렇다면 저는 어떻게 해야 해요? 제가 원하는 걸 말하면 엄마가 화내시겠죠? 지환은 고개를 저으며 눈을 감았다가 다시 떴습니다. 화낼지도 모르지. 하지만 중요한 건 내 마음이야, 영나야. 내 선택이 존중받아야 한다는 걸 절대 잊지 마. 엄마가 아무리 강압적이어도 내 몸과 마음은 내 거니까. 내가 네 편이야. 영란은 잠시 지환을 바라보다가 한숨을 내쉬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알겠어요, 지환 씨. 제가 아직 혼란스러워서 잘 정리 못하지만 엄마가 이렇게까지 하는 건 너무 무섭네요. 지환은 손을 꼭 잡으며 힘주어 말했습니다. 무섭다고 느끼는 게 당연해. 하지만 혼자 고민하지 마. 내가 옆에 있어. 내 마음이 맞는 길로 선택할 수 있도록 도와줄 거야. 아무도 내 삶을 강제로 결정할 수 없다는 걸 잊지 마. 영란은 떨리면서도 차분하게 숨을 고르며 작은 목소리로 답했습니다. 네, 지환 씨. 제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엄마를 지키면서도 제 선택을 지키는 방법을 찾아볼게요. 지환은 만족스럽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좋아, 영나야. 내 마음이 가장 중요해. 엄마가 아무리 강압적이어도 결국 너의 선택이 방향을 결정할 수 있다는 걸 기억해. 차 안의 공기는 조용하지만 두 사람 사이에는 긴장감과 동시에 작은 결속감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영란은 당황과 혼란 속에서 조금씩 자기 선택의 중요성을 깨닫기 시작했고 지환은 영나 대신 분노를 표출하며 보호자의 역할을 확실히 보여주었죠. 영란은 한참을 망설이다가 결국 작게 입을 열려는 순간이었다. 엄마 이식해줄게요. 말이 목구멍에서 나오려다가 멈췄다. 지환과의 대화가 떠올랐다. 내 선택이 중요해. 내가 옳다고 느끼는 길을 찾아야 해. 하지만 왠지 모르게 심장 한편에는 여전히 엄마라는 이름이 무거웠다. 엄마가 자신을 데려와 길러준 기억들, 어린 시절 달콤했던 말들, 보호받았던 시간들이 순식간에 밀려들었다. 내가 엄마인데. 영란은 스스로를 다그치며 자리에서 일어났다. 방문을 살짝 밀고 들어가 말을 꺼내려는 그 순간이었다. 문틈에 놓인 탁상시계가 똑딱거리는 소리만이 조용히 울리는 밤 휴대전화에서 진동 소리가 울렸다. 누군가 남긴 음성 메시지 알림이었다. 영란은 무심코 화면을 들여다보다가 보인 발신자명에 손이 떨렸다. 무시하면 안 되라는 속삭임처럼 발신자 이름은 엄마였다.
영란은 가슴이 내려앉는 기분으로 재생 버튼을 눌렀다. 녹음기에서 흐르는 건 평소의 부드러운 목소리가 아니었다. 차갑게 가다듬어진 계산된 톤의 목소리가 또렷하게 흘러나왔다. 닥터, 전화 잘 들리시죠? 상황을 분명히 하죠. 내 상태가 급합니다. 네, 그 아이 영나. 제가 어릴 적부터 키운 아이죠. 제가 직접 데려와 길렀고 제가 원하는 대로 키웠습니다. 그 애는 내 뜻에 따라 움직여요. 제가 부탁드리는 건 단 하나예요. 무조건 수술에 들어가게 해주세요. 이 수술은 제 생명을 살리는 수술이에요, 닥터. 어떠한 이유로든 이 수술이 연기되거나 취소되면 안 됩니다. 영란은 손에 든 컵을 내려놓는 것도 잊은 채 숨이 멎는 듯 고요하게 그 목소리를 들었다. 음성 메시지는 이어졌다. 만일 그 아이가 계속 망설이면 다른 방법을 쓰겠습니다. 네, 저는 충분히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고 필요하다면 그 애의 삶의 방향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이해하셨죠, 닥터? 제가 원하는 결과를 만들어주세요. 영나의 손끝이 얼어붙는 듯 떨렸다. 그동안 품어왔던 의문들이 한꺼번에 설명되는 순간이었다. 사랑과 보호로 포장된 말들 뒤에 숨겨진 것은 설계된 길, 계획된 복종이었다. 내가 어릴 적부터 널 꼭두각시처럼 키웠으니까라는 문구가 귀에 들어오던 순간 영란은 머릿속에서 모든 퍼즐 조각이 비로소 제자리를 찾는 기분을 느꼈다. 엄마의 사랑은 돌봄이 아니라 통제였고 데려온 것은 선택권을 빼앗기 위한 준비였던 것이다. 영란은 문 앞에 서서 자신이 말을 꺼냈던 그 순간을 떠올렸다. 자신은 이미 엄마의 딸로 규정되어 있었고 그 규정 안에서만 살아오도록 길러진 사람이었다. 그런데 그 규정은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니라 엄마의 생존과 욕망을 위한 장치였다는 사실이 등골을 서늘하게 했다. 잠시 정적이 흘렀다. 영란은 전화 화면을 응시하며 떨리는 목소리로 중얼거렸다. 엄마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눈물이 핑 돌았지만 화가 더 컸다. 나는 도구가 아니다라는 말이 목구멍에서 뜨겁게 올라왔다. 영란은 속으로 결심했다. 지금 당장 엄마 방으로 들어가 제가 이식해 줄게요 라고 말할 뻔했던 자신을 끝까지 바꾸겠다고. 그녀는 가볍게 문을 밀고 들어갔다. 침대에 누워있던 고성희는 느긋하게 등을 기댄 채 영란을 바라보았다. 눈빛은 예전의 다정함과는 거리가 멀었고 그 안에는 의심할 수 없는 계산이 담겨 있었다. 영란은 숨을 크게 들이쉬며 어색한 미소 대신 단호한 목소리로 입을 뗐다. 엄마, 제가 엄마 이식해 줄게요 라고 말하려고 했어요. 근데 엄마 음성 메시지를 들었어요. 고성희의 표정은 잠깐 흔들린 듯 했지만 곧 평정을 되찾았다. 그래? 들었구나. 내가 들었다면 내가 이해해 주리라 믿었지. 목소리는 부드러웠다. 그러나 그 부드러움은 칼날처럼 날카로웠다.
영란은 더 이상 물러서지 않았다. 엄마, 닥터와 통화하셨죠? 무조건 수술에 들어가게 해달라고 하셨어요. 다른 방법을 쓰겠다고도 하셨고요. 그 말은 협박이에요. 사람을 구하는 과정에 그런 말이 들어가면 안 돼요. 영란의 손바닥이 떨렸지만 눈빛에는 불꽃이 일렁였다. 고성희는 침묵했다. 침묵은 곧 응답이었다. 넌 아직 어리구나, 영란야. 세상은 감정으로 돌아가지 않아. 때로는 결과를 위해 수단을 써야 해. 널 데려온 것도 널 준비시킨 것도 모두 그 결과를 위한 거였어. 말끝이 가늘어졌지만 의지는 굳건했다. 영란은 그 말에 분노가 치밀었다. 엄마가 제 삶을 그렇게 쉽게 말할 수 있나요? 수단이라니요. 저는 사람이에요. 저는 엄마가 지정한 역할을 수행하는 인형이 아니에요. 목소리가 떨렸지만 확실하게 말했다. 그 소리에는 이제까지 억눌려 있던 모든 반항이 담겨 있었다. 고성희는 눈을 가늘게 뜨고 한숨을 쉬었다. 내가 그렇게 강하게 나오는구나. 내 의지 또한 예상치 못한 변수였지. 하지만 계획은 계속된다. 내가 협력하지 않아도 다른 방법으로 해결하겠다. 말은 냉정했지만 어딘가 흔들리는 기색이 엿보였다. 영란은 방을 나서면서 다시 한번 전화기 화면을 바라보았다. 그 메시지는 단순한 통화 녹음이 아니었다. 그것은 자신이 지금까지 믿어왔던 관계의 본질을 폭로하는 문서였다. 영란은 어쩔 수 없이 결심을 굳혔다. 지금은 협력하지 않겠다는 말이 입 밖으로 나왔고 동시에 마음속에서는 다른 소리도 울렸다. 나는 내 삶을 내가 선택하겠다. 별장 복도의 불빛 아래 영란은 조용히 휴대전화를 주머니에 넣고 걸음을 옮겼다. 외로움과 두려움이 함께했지만 그 발걸음은 이전보다 훨씬 단단했다. 고성희는 창가에 남아 어두운 밤을 바라보며 계획을 다시 설계할 생각을 하고 있었다. 두 모녀의 싸움은 이제 막 시작되었다.